집에서 보내는 시간이 많다면 이 집을 추천드립니다. 마치 내가 직접 설계한 것처럼 매력 있는 구조와 요즘 유행하는 인테리어 트렌드를 모두 반영한 집입니다. 안녕하세요. 하우스로그 김민기PD입니다. 술도 못 마시고 특별한 모임도 없는 저는 집에서 가족과 보내는 시간이 유일한 즐거움입니다. 그래서 집이 좀 컸으면 좋겠고 이왕이면 커다란 패밀리룸이 따로 있어 아이들과 영화도 보고 비디오 게임도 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게 딱 제가 바라는 집의 중요한 요소죠. 이런 제 생각을 어느 정도 반영한 집이 있어 소개하려고 합니다. 큰 평수와 목적에 맞게 잘 구분된 구조, 그리고 편리한 기반시설, 거기에 아이를 키우는 입장에서 도보로 등하교가 가능하고 전철역도 멀지 않은 편리한 교통도 큰 장점입니다. 단독주택에서는 이런 곳 흔하지 않죠. 어떤 집인지 영상으로 만나보겠습니다. 느리게 보는 즐거움 하우스로그. 이 단지는 총 41세대로 남서향과 남동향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주차는 벙커형으로 차량 2대가 가능하고 외벽은 현무암으로 오버헤드는 설치될 예정입니다. 주차장 밖으로 작은 대문을 지나 계단을 통해 정원으로 올라갈 수 있습니다. 정원은 건물을 중심으로 나눠져 있는데요. 이쪽은 1층에 있는 방의 앞정원입니다. 부동수전이 설치됐고 현무암 디딤석이 넉넉하게 설치돼서 비교적 관리는 편한 구조입니다. 정원을 따라 울타리와 촘촘하게 수목을 심어드립니다. 외관은 적벽돌에 징크를 사용했는데요. 질리지 않은 빨간색입니다.
이쪽은 거실과 주방이 연결된 정원입니다. 잔디와 디딤석을 기본으로 하고 여기는 커다란 석재 데크를 설치했는데요. 테이블을 놓고 이대로 써도 좋고 선룸을 추가해도 좋아 보입니다. 이제 실내로 들어가겠습니다. 현관 앞에서 우산을 털 정도의 지붕이 있습니다. 행잉 타입의 신발장은 6칸으로 수납이 충분하고 에어 샤워기, 에어브러쉬가 설치돼서 방역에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양개형 스윙도어 중문은 디자인이 좋습니다. 이곳의 인테리어는 화이트와 블랙을 조화시켜 유행을 타지 않을 것 같은 실용적인 디자인입니다. 거실의 면적이 넓습니다. 큰 거실에 창이 두 면에 있어 개방감과 채광 둘 다 놓치지 않았고 층고도 높아 공기마저 시원한 느낌입니다. 실링팬과 라인 조명, 그리고 조도. 쉬워 보이지만 이렇게 빈틈없는 느낌은 디자이너를 쓰지 않고서는 만들 수 없습니다. 밝은 톤의 거실과 달리 주방은 어두운 톤으로 무겁게 연출했습니다. 요즘 유행하는 11자 구도의 커다란 아일랜드 식탁, 그리고 일반 식탁도 전부 제공해드립니다. 이곳은 세라믹 제품을 이용해서 주방 전체를 꾸몄는데요. 아일랜드와 수납장은 전부 세라믹 제품으로 시공해서 잘 어울립니다. 옵션도 좋은데요. 후드 겸용 인덕션, 광파 오븐, 식기세척기, 냉장고 3대가 기본으로 제공됩니다. 그리고 주방 옆으로 보조 주방이 있는데요. 한 번씩 꼭 필요한 가스레인지가 있습니다. 주방 쪽 창은 폴딩 도어를 설치해서 정원에서 본 석재 데크와 연결됩니다.
1층 공용욕실입니다. 세련된 포세린 타일에 샤워부스 세면대가 아주 깔끔하게 시공됐습니다. 호불호가 없는 디자인입니다. 1층 방도 면적이 넉넉합니다. 양쪽으로 3m가 넘어서 가구 배치가 어렵지 않고 전면창을 내어 답답함은 없습니다. 한 번씩 창을 열고 나가면 디딤석이 있어 편리합니다. 계단 옆쪽으로 창고가 있습니다. 이 안도 마감이 좋네요. 계단은 폭이 적당하고 나무 계단이 아닌 대리석 계단으로 더 세련된 느낌을 줍니다. 2층 중앙에는 세탁실이 있습니다. 세탁기와 건조기, 가운데는 수납장이 있고 선반 위로도 추가적인 수납이 가능합니다. 참고로 세탁기 건조기도 기본으로 제공합니다. 두 번째 방입니다. 1층 방과 같은 면적입니다. 조망이 좋은 쪽으로 큰 창을 내고 채광이 좋은 쪽은 픽스창을 내었습니다. 세 번째 방은 안방입니다. 안방은 아주 특별한데요. 먼저 아트월과 조명이 방 분위기를 압도합니다. 침대 한쪽으로 협탁을 놓고 반대쪽은 1인용 소파를 추천드립니다. 드레스룸으로 가는 길은 슬라이딩 문이 설치됐는데요. 이 문이 요즘 가장 많이 보이는 문입니다. 요즘 고급집은 확실히 욕실이 남다릅니다. 잘 갖춰진 세면대, 그리고 일체형 비데, 안쪽으로 샤워 공간과 커다란 욕조가 있습니다. 아이가 셋인 저는 이런 욕조가 너무 부럽습니다. 빨리 집을 지어야겠습니다.
드레스룸도 화려합니다. 커다란 화장대에 길게 늘어선 붙박이장, 가구는 신발장과 동일한 블랙톤을 사용했습니다. 그리고 안쪽으로 문을 열고 들어가면 시스템장이 설치됐는데요. 자주 입는 옷과 그렇지 않은 옷을 구분하면 이쁘고 실용적인 드레스룸이 됩니다. 안방에는 야외로 연결된 포치 공간이 있습니다. 예쁜 그림은 아니지만 막히지 않은 시원한 view가 있네요. 이제 마지막 층으로 올라가겠습니다. 3층은 가족을 위한 공간입니다. 기대해도 좋습니다. 먼저 3층 공용 욕실은 2층 욕실에서 타일 톤만 바꿨습니다. 살짝 다운그레이드 된 느낌이네요. 3층에는 두 개의 야외 공간이 있는데요. 이쪽은 프라이빗하게 자쿠지를 만들었습니다. 난간을 높이고 야외용 월풀 욕조를 놨는데요. 온도 조절까지 가능해서 왠지 겨울에 더 많이 사용할 것 같습니다. 3층의 메인 공간은 멀티룸입니다. 방문이 있어 방으로도 사용 가능하고 가족을 위한 공간으로 사용해도 좋습니다. 큰 면적에 높은 층고, 흰 벽이 많아 프로젝터를 이용해서 넷플릭스도 보고 한쪽에는 주방이 설치돼서 간단한 요리도 하고 카페가 되어주기도 합니다. 그리고 한쪽으로 폴딩 도어를 설치했는데요. 활짝 열면 넓은 야외 베란다가 방 안으로 들어옵니다. 이 집에서 가장 조망이 좋은 곳, 단지가 채워지고 나면 더 멋진 모습이 기대가 되는 집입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준비했습니다. 디자인이 특별한 집 연락 주시면 예약을 잡아드리겠습니다. 모든 분들이 단독주택을 꿈꿀 수 있도록 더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